올드타운에서 나름 또 유명한 펍이 있다고 해서 아펍앤 클럽 어디가 박도트입니다박도트 갑. 평마의 올드시티 쪽에 피자 맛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단방 겸 앞에 도착을 했거든요. 가게는 아이 핸드 피자라고, 수제 화덕에 직접 구워가지고, 손님들이 엄청 많은데, 11시부터 저녁 11시까지 하네요? 마지막 주문이 10시 반이니까, 그전에는 오셔서 주문을 하셔야 돼요. 와, 자리가 풀인데? 바쁘네요, 나도. 바쁜디 아, 알아? 아. 그냥 피자 있고 아, 베지테리언 피자, 비건 피자, 썸머 피자가 토마토 맛에 익숙한 사람이면 좋아하고 좀 부드럽고 고소하고 익숙한 피자 맛을 원하시면 펭오버 피자, 이걸 많이 먹는다네요. 이거랑 이 썸머 피자가 일단 제일 유명한 것 같아서 이건 뭐야? 직접 소재로 만들었다네요. 홈부차이까 What is signature menu? e v e t i n the best, sir. Everything best? Yes. เ <recommend. S 2> รคคอมเมนต์ว huh? uh ัน huh. ซ <Yeah. S 2> ัมเมอร์วันพวอเอียนวันที่เราไปทำมิสเลเวลเลเวลตีลูสเย่เชื่อมั้ยจีชุ่ยชั่นโรมาชิอันเดตัวมั่วชี้ฮ่าฮ่าฮ่านี่ก็อร่อยอร่อยมากตัวเดียวพี่โคไลก์อยู่ออเดอร์อ่าจริงเหรออ่าโอเคอิติสเนงคุณจะไลด์เดอะเบเกอร์แฮมช็อปช็อปอันนี้เดือนหนึ่งจะอะไรทำให้ฟูเดือนหนึ่งวันนี้ 아, 너 no. <laughs> 생강은 좀 아닌 가 맥주랑 먹겠습니다. 비어. 라오스 비는 비어, 라오스 와서 많이 먹었으니까 리오, 리오. 어남남 어, 이렇게 이런 거. What is this pizza? How long time? 저는 요새 리오 비어가 좀 맛있더라고요. 이까심으로 맥주 한 잔. 리오가 탄산감이 좀더 있는 것 같고 싱은 약간 더 부드러운 맛 이런 것 같아요 동서남북으로 사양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홀드타운 쪽이라서 조금 피자 기다리긴 기다려야 되네요 손님이 많아가지고 피자 뽑고 나오는데 시간이 한 1, 20분은 걸릴 것 같습니다 옆에 프랑스인들 피자 기다리는 동 맥주 3병 같네요 Where are you from? I, I'm i from Korea. Uh, South, not uh, <laughs> North. <Nados. laughs> where, where are you from? Paris. Oh, do you like soccer? Football, football. No. Harry St. Germain. I know, but I don't care. D this season, a Korean player p a r i s St. a i n Germain. Mm. o oh, k okay. Pizza 왔습니다. So okay. Summer pizza. Signature pizza. 오케이, yeah. okay. okay. 라코타 치즈에 토메이터 어, 소스, 페스타에, 파덕에, 국고에, 비건하고, 햄하고, 별고로 들어가 있습니다. 맛있게 보이니? You record yourself? Yeah, yeah. And then you put on the internet? YouTube. You're YouTube. Sure? Yeah, I, I'm Korean YouTuber. Can you recording? Okay, thank you. Hello. What was it taste? is very, good. Uh, very good? Uh, Korea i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yeah. have, have you ever been to Korea? o yeah. uh, really? Which city? UPG. 너무 좀 바쁘시네. enjoy me enjoy pizza thank you w h a my channel? 팍뚜뚜 ah 뚜뚜 t the first time I met the youtuber really o 또 프랑스 구독자분 생기게 됐습니다 전 세계로 번호 나오는 팍뚜뚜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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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so much a 는또 손으로 먹어야 또 제맛 아니겠습니까 먹어볼게요음 맛있는데요 이거 피자 이 풍미라 해야되나 토마토 테스트 소스인가 하여튼 그 풍미에 바닥에서 구운 그 도우맛 확 올라오면서 진짜 맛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라코타 치즈 맛까지 더해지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비호에 맞게 하소스랑살짝까지 Oh, do you want try this one? I'm full already. You full? Wait, <laughs> <You're> already. <laughs> three w e r But you can try this one. Oh, one one? Yeah, this one. Okay okay. 한 개씩. One. Do this one. <laughs> <You're very funny. laughs> okay. Okay. <thank> you. <laughs> 구독자분께 선물 드렸습니다. Cheers. <laughs> oh, in French, cheers what? Korea is Gombe. <laughs> 예, 프랑스 구독자분께서 시키신 피자. 맛을 볼게요. 좀 짠데요. <laughs> how, how was it? t is very good. <웃음> 야코타. <웃음> 야코타. <웃음> 야코타. <웃음> 응, 맛있다. 너무 짜서 케찹밥 껴먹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how, how long stay in Chiang Mai? Uh, maybe two weeks. And another city? i g o to g h a l a Ah, Indonesia? 바리고. I have to go. Okay. Bye bye. Yeah. Enjoy. Enjoy. Yeah. I will watch your video. Okay. Thank you. 요 소머 피자 요 맛은 좀 깔끔하거나 요 리코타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맛있을 것 같네요. 성인 남자 기준이면 1인 한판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완벽하게 클리어했습니다. 1인 1판 완피. 피자 3 4 0바 맥주 리오 2 0바4 1 0바한 16,000원 정도? 또 근처에 또 올드타운에서 나름 또 유명한 펍이 있다고 해서 일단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여긴 뭐죠? 뭐 어, 이런 펍들이 군데군데 있네요 아 이거는 히피 갬성? 어 여긴 뭐야? 란나 스퀘어 치앙마이 약간 가니 야시장 같은 느낌으로 어, 가운데서 이렇게 먹나 보네요 주스 팔고 뭐가오카모도 팔고 피자도 팔고 코코나바타이 유명하다고 올드타운에서 알려진 게요 조인 옐로우 이렇게 이쪽 공간하고 이쪽 공간하고 대부분 여기로 다들 가네요 아펍앤 클럽 아 일단 요 펍에서 여기서 맥주 한잔하고 클럽은 이따가 한번 들어가보도록 할게요 사람이 많이 없네요 아 칵테일 피아 버켓 네. 아, 버켓 좀 비싸네 600바. 블루 하와이 블루하이 시켜가지고 180바. 블루 하와이 끝나다 이제 큰잔에 블루하이 죠 코코넛 하와이 블루하이네. 이제 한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에서 이제부터 더 있나 봐. 한번 들어, 들어가 봅시다. 1시레이터여여피어 yeah, yeah, yeah. 아... 되게 좁네요? 이 공간이 뭐다 찬다고 하는데 기다려볼게요 이쪽은 이제 조금씩 사람들이 몰리면서 다 떼지네요 너무 극과극인데요 아, 이쪽에서 맥주 한잔 더해야겠어요 여기가 더 신납니다 가디가 <laughs> DJ가 한번 한국... 이렇게 어, 올드타운에 피자 맛집 또 가서 시그니처의 서피자도 먹어보고 올드타운에 안녕 안 <laughs> 네, 네, 네. <laughs> 이렇게 또 프랑스께서 인사를 또 해주시네요 조인옐로우까지 와서 또 태국 치앙마이 속에 유럽 같은 느낌을 또 경험해 봤습니다 정말 즐겁고 이런 분위기 좋아하시면 방문하셔가지고 또 여행에 또또 또 다른 재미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들 조인옐로우에서 돌아가려고 했는데 여기 스파이시라고 이본플럽이 있거든요 여기를 <laughs> 또 왔습니다 어떻게 같이 가자, 가자 해가지고 ね <Okay. S 2> <Okay. S 1>、okay. Uh, yeah. I <목소리> 아 예, 아 know. m 안돼, you you can't o 저희 네로리탄입니다 <옐로우> <목소리> 저희 네로에서 여기 시는 분들은 뭐 여기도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에 앙마에서 재밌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